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욥기 4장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764쪽에 있습니다. 욥기 4장 욥기 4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아멘. 이 성경의 내용 중에서 이 고난에 대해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책을 하나 꼽으라 한다면 바로 욥기일 것입니다. 이 욥은 우리가 알고 있는 듯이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고난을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욥기의 전반적인 그 내용을 보면은 고통당하고 있는 욥에게 이 친구들이 찾아와서 저마다 한마디씩 해주는 겁니다. 욥아, 내가 너를 아껴서 해주는 말인데 네가 지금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 고난을 지금 해결하려면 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너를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주실 거야. 그 욥의 가장 친하다고 하는 그 세 명의 친구들이 저마다 와서 자기의 신앙대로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토대로 한마디씩 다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제일 먼저 욥에게 조언을 해주는 친구가 바로 이 엘리바스라는 친구입니다. 자, 성경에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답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난히도 한 가지에 대해서는 성경이 시원하게 답을 해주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고난은 성경의 어떤 원리로, 원칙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난은 내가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비로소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히 고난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정금같이 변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이 고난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꼬집어 주진 않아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경험해 본 사람과 고난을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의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욥에게 이 욥이 모든 재물을 잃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 잃은 다음에 극심한 고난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에 시련 가운데 있는 욥에게 이 친구 엘리바스가 찾아와서 이 고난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7절, 8절 말씀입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지금 욥이 자신이 왜 고난을 당하는지 모르고 있어요. 그 이유를 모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몸도 망가지고 마음도 무너지고 그런 욥이 지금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을까? 그 질문을 던지고 또 던지지만 그 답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욥에게 이 친구가 와서 뭐라 그래요? 네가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은 너의 죄 때문이야. 그런 거예요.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가 있냐? 정직한 자가 어떻게 끊어질 수 있냐? 네가 지금 이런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은 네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네가 알지 못하는 죄를 범했기 때문이야. 그 죄를 얼른 찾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 그래야 네가 살 수가 있어. 이제 그 답을 욥에게 이제 준 것이지. 그러니까 이 친구에 의하면은 이 고난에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답은 참으로 보편적인 답이죠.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자, 그러면서 욥에게 이제 불평과 탄식은 그만하고 그럴 시간이 있으면 하나님을 찾으라고 얘기합니다.
이 고난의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이 답 중에 하나죠. 그러면서 이 친구가 5장 8절에 보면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뭐라고 이 친구가 얘기하냐면 내가 너였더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너는 지금 자꾸 고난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데 답은 하나밖에 없어. 너의 죄 때문이야. 내가 너였다면은 얼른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께 의탁하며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갈 거야. 자, 그러면서 27절에 보면은 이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지금 이 친구는 자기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친구야, 나도 경험해 봤는데, 나도 하나님을 만나봤는데, 내 신앙에 의하면, 내 영적 경험에 의하면 고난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내가 연구를 해봤는데, 자, 이제부터 내 답을 잘 들어봐. 그러면서 이 욥에게 설명을 쫙 해나가요. 엘리바스는 지금 욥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그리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에게 정확한 처방을 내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물론 엘리바스의 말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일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뿌린 대로 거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에게 악을 행하면 그 악이 돌고 돌아서 나에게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아쉬운 것은 지금 엘리바스는 왜 하나님이 욥에게 고난을 주시는지 모르면서 욥의 사정을 다 알지 못하면서 마치 욥의 믿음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신앙이 욥의 신앙보다 더 위에 있으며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이 전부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만 하면 되는데, 죄를 고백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왜 너는 그거를 그렇게 못하고 있냐? 네가 지금 병에 걸린 것은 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이야. 너에게 지금 어려움이 찾아온 것은 네가 지난번에 하나님께 온전히 헌금을 못 드려서 그런 거야. 지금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이 가져가신 것은 네가 지금 하나님께 이런 잘못을 했기 때문이야. 모든 것에 이유를 붙이며 이야기하고 있는 친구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 엘리바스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사를 포함해서요. 마치 우리의 신앙이 전부인 것처럼 내가 기도해 봤는데, 내가 경험해 봤는데, 내가 하나님을 좀 아는데, 내가 고난도 겪어봤는데 너는 지금 딱 이거야. 내 말대로 하면 돼. 그러면서 마치 모든 답을 막 주는 거예요. 물론 악인들도 자신이 행한 일에 자기가 자신이 뿌린 그 악에 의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의인들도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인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그 고난의 이유를 우리가 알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고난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지 우리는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그 이유를 우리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남을 정죄할 수는 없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이유를 설명할 수도 없고 내가 아는 것이 모든 것임을 그 사람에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분명히 모르는 영역이 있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깨달음과 그 믿음의 길이 있는데 그것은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깨닫고 얻는 것이지 제3자가 중간에 껴서 그 답을 제시하고 모든 것을 설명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알지는 못하지만 그때가 되면 온전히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는 것처럼 깨닫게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당신이 죄를 졌기 때문이야. 네가 이거를 안 했기 때문이야. 네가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는 거야. 이 말을 우리가 절대로 쉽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계십니까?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혹시 엘리바스처럼 우리도 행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아파하는 사람에게 가서 당신이 아픈 이유는 이런 거라고, 당신이 고난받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을 정죄하는 엘리바스와 무엇이 다르냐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고난 가운데 아파하는 자들을 참 많이 만나주셨어요. 아마 성경에서 예수님처럼 이 아픈 자들을 많이 만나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아픈 자들을 만나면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배가 고픈 사람에게는 빵을 주셨어요. 눈물을 흘리는 자는 눈물을 닦아주셨어요. 길바닥에 엎드려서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그러니까 죽는 자는 일단 죽어가는 사람은 살려놓고 보셨어요. 아파하는 사람 안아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사람과 함께 식사를 해주시고 그렇게 그 아픈 자의 마음을 이렇게 만져주셨어요. 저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왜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지 정확한 이유를 아시는 분은 예수님이셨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아픈 자들을 정죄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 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그 사람이 알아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이 고난이란 도구를 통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져가시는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해결 방법을 먼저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안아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줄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나 아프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뭐라고 해야 할까요? 뭐 아프다고? 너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너 그래서 아픈 거야. 이렇게 말하기보다 저 힘들어요 그러면 아, 많이 힘들구나. 저 아파요 그러면 아, 그래, 많이 아프구나. 그렇게 그 사람의 고통과 그 아픔을 들어준다면 어떨까요?
제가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많은 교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상담을 같이 해줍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지금 고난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저에게 와서 고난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집사님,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죠. 집사님, 지금 지난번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 주시는 거예요. 회개하세요. 기도하세요. 그 답을 그 집사님이 몰라서 저를 찾아왔을까요? 그분이 저에게 듣고 싶은 것은 집사님 많이 아프시죠? 집사님 많이 힘드시죠? 토닥여주는 거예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같이 최대한 공감해 주는 거예요. 그분들이 찾아오신 이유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찾아오신 거예요. 답을 얻기 위해서 찾아온 것보다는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찾아오신 거죠. 그럼 저는 그냥 그 사람들을 그냥 들어줘요. 그냥. 아, 그러셨냐고. 많이 아프셨군요. 힘드셨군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정신과 전문의들이 하는 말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70% 이상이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는 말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 우리도 이 정금 같은 믿음을 소유한 자가 되라는 그 말씀도 있으시지만 우리 주변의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할까? 그 부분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 주변에 분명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 토닥여주기도 하고 공감해주기도 하고 같이 있어주기도 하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아픈 자들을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정죄하시는 것보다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들을 안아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아파하는 자들을 찾아가 그들을 위로하게 하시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게 하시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함께 아픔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프고 병들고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는 자들이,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쉼을 얻고 위로를 얻고 소망을 얻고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의료진들과 방역당국의 모든 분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경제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걸로 끝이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조금만 더 힘을 내어서 일어설 수 있도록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먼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며 솔선수범을 보이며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 나누며 베풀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 감사합니다.